자, 진짜 믿음의 생활이라는 제목 가지고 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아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야고보는요, 믿음의 성도들에게 지식적으로 성경을 아는 데 그치지 말고 진짜 참된 믿음의 성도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요, 아브라함과 라합을 통해서 참된 믿음의 성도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믿음이 있다면 순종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순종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백 살 때 하나님 주신 아들 이삭, 이 이삭을 어느 정도 자랐을 때 하나님이 제단에다 제물로 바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여러분, 백 살 때 얻은 아이, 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아이를 하나님께서는 드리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순종을, 순종을 보고 그를 의롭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이라는 게 곧 하나님에 대한 진짜 참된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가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기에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인지 스스로 판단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녀가 되도록 기도하는 자녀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고난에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여러분, 라합은 여리고성에서 정탐꾼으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숨겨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옳다라고 판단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은 위기 가운데 드러납니다. 아무 때 드러나는 게 아니라 위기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옳은 결정입니다. 사도 야고보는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결정의 모습이 믿음의 증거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참된 믿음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어떠한 위기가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판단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내가 교회만 다녀서 하나님께서 진짜 믿음의 자녀로 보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가는 순종과 옳은 결정을 해야 여러분 진짜 믿음의 자녀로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고 옳은 결정을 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행동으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종으로 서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